오늘은 아침 식사를 옆 빌딩에서 운영을 하네요. 여기도 있구나. 어머. 우선은 티켓을 내고, 뭐 메뉴도, 메뉴는 똑같겠죠? 빵이 있고 수박이랑 샐러드. 아, 오늘은 팟타이가 있다. 이렇게 볶음밥도 어제랑은 다른 거네. 그리고 숲 있고. 확실히 라임을 뿌리면 맛있더라고요. 여기 음식이 진짜 괜찮다. 가지수가 몇 개 없어도 이렇게 맛있으면 너무 좋아. 팟타이는 근데 어느 집 가도 기본 이상은 하는 것 같아, <laughs> 태국은. 오늘은 생선을 한번 먹어보려고요. 태국 와서 생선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뭐 국수에 들어가고 이런 거는 먹었는데 어제 피곤해서 야식 먹고 바로 잤거든요. 새벽에 일어나서 뭐 좀 하려고 했는데 <laughs> 그냥 잤어요. 잠이 솔솔 와. 이 숙소 침대가 저한테 편하더라고요. 매트리스가. 그래서 그런지 잠을 너무 잘 자. 볶음밥이 맛있군. 방금 토마토를 먹었는데 토마토에서도 고수향이 나요. <laughs> 씻어서 같이 놔둔 건지 아니면 뭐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파채향이 나. 어. 오늘은 이 다리를 건너서 좀 위쪽을 둘러볼게요. 위쪽에 성벽도 있고 또 유명한 사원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모습. 제 숙소 리젠로지 호텔에서 한 십 분 거리에 반사오낙이라고 굉장히 오래된 집이 있대요. 근데 엄청 볼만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먼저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어, 근데 오픈을 했나? 한번 가볼게요. 사람이 없어. 오픈을 안 한 거 아니야? 여기 반사오낙인데 오픈을 안 한 것 같아요. 문이 닫혀 있어. 여기거든요. 어, 이거 내부도 그렇고 되게 볼만하다 그러던데 아쉽네요. 음, 지금 여긴데 태국어로 되어 있으니까 뭐 알 수도 없고 아무튼 닫혀 있는 거 보니까 안 하나 봐요. 아쉽다. 가야겠다. 여기 설명이 있네. 여기가 천팔백구십오 년 버마 사람에 의해서 지어졌대요. 근데 기둥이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건축물이 특이해서 건축학과 학생들이 꼭 봐야 되는 건물 중에 또 하나래요. 음, 엄청 크네. 한번 가까이 가서. 음. 람빵이 버마 스타일의 사원들이 많대요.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하나의 사원이랍니다. 아까 제가 멋있다고 했던 거. 음. 아, 와불상이 있네요. 아, 풍경 소리. 어머, 여기 뭐 있나 봐요. 이렇게 다리가 있구나. 오, 다리 멋있는데? 아, 잘 해놨다. 음. 지금 성벽 있는 데로 가볼 건데 이쪽으로 해서 쭉 올라가 볼게요. 어머, 엄청 조그만 정자거든요. 진짜 귀엽다, 얘.
아, 드디어 나타났다. 성벽. <laughs> 아, 되게 조그맣구나. 여기 이렇게 올라가 볼 수 있나 봐요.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람빵도 사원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양식이 치앙마이나 다른 도시에서 봤던 거랑은 조금 달라요. 훨씬 더 여성미가 있고 아름답다 그래야 되나? 버마 스타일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아, 이런 작은 골목길이 예쁘네요. 람빵은 특히나 오래된 집들이 많은 것 같아요. 되게 태국스러워. 여기가 주말에 야시장 열리는 거리거든요. 네, 지금은 엄청 한산하고, 어, 근데 너무 괜찮다. 야시장 열리면 사가지고선 저런 정자 같은 데서 먹으면 되겠다. 어, 람빵은 저런 게 엄청 많아요. 어, 정말 좋은 것 같아. 쉬기에 너무 좋잖아요. 가다가 힘들면. 계속 볼거리라서 심심하지 않아요, 진짜. 아, 진짜 람빵 사원들은 다 예뻐요. 진짜 예뻐. 어머, 저기 연꽃 있다. 저는 연꽃만 보면 왜 이렇게 찍고 싶은지 모르겠어. <laughs> 이렇게 찍고 싶어. 이게 정말 예쁘네. 와프라투퐁 사원이거든요. 이 사원도 정말 예쁘다. 달라 달라. 치앙마이, 치앙라이 사원이랑은 달라요. 조각을 어쩜 이렇게 잘 해놨냐.
여기 사원 앞에 이렇게 사원들 지도 있어요. 그림도 거의 비슷하게 그려가지고. 음, 이렇게 타나 보다. 이쪽으로 돌아서 가나 보다. 어머, 말 타는 거 처음 봐요. 음. 람빵의 랜드마크 라싸다 피색 다리에 왔습니다. 어제 보여드렸던 데 반대편입니다. 네, 건너서 카페에 갈게요. 네, 다리 건너면 바로 있는 그 카페에 갈 거예요. 어제 차 때문에 가려져 있었던데요. 여기 카페 가서 어, 시원한 거 한 잔 마시고 갈게요. 예쁘다. 여기 안에도 예쁘다. 주문은 여기서 하는 건가 봐요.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주문해야 되나 보다. 주문해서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제가 주문한 타이 밀크티입니다. 타이 밀크티 여기 와서 처음 먹어요. 음, 맛있다. 여기가 가격이 싸네요. <laughs> 람빵이 음료 가격이 싼 것 같아. 음, 맛있다. 라싸다 피색 다리 옆으로 이렇게 강변을 따라서 벽화거리래요, 여기가. 저는 이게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여기가 벽화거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 일냈습니다. 이게 부셔졌어요. 방금. 아, 어떡해. 아, 빨리 이거 사러 가야겠다. 이게 없으면 촬영을 못 하거든요.
빨리 사원 하나 더 보고 <laughs> 삼각대 사러 갈게요. 아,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여기도 information center 직원이 가보라고 한 사원이에요. 와퐁 사눅 누아 사원. 아, 여기는 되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나? 아, 저쪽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올라가는 거 보니까. 저쪽에 금탑이 있구나. 올라가 볼게요. 오, 문 멋있다. 금탑이 이렇게 있구나. 어머, 옆에 있는 게 멋있다. 이거는 또 다른 스타일인데? 색채가 많이 들어갔어요. 색채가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예뻐요. 그냥 빨리 삼각대를 사러 가야겠다. 오늘 예정에도 없이 센트럴 플라자를 가게 됐네요. 아, 근데 있어야 될 텐데. 어, 근데 이게 <laughs> 이 사이에서 풀이 자라고 있어. 여기는 이런 게 많다니까요. 진짜 좋은 곳이야. 삼각대 사러 센트럴 플라자 왔어요. 아이고 멀다. 와, 센트럴 플라자 엄청 큰데요? 웬일, 센트럴 플라자 앞에 한국 포장마차 있습니다. 서울봄. 어, 여기 들어오니까 엄청 시원해. 다이소 찾았습니다. 아, 제발 있어야 되는데. 아니, 제가 불가리아에서 삼각대 잃어버리고 못 산 그런 기억이 있어가지고 지금 살짝 긴장되는 순간. 없으면 안 되는데 제발. 셀피 스틱이랑 카메라 tripod는 있는데 이 핸드폰 사용 가능한 tripod이 없네요. 지금 다른 가게에 왔어요. 아, 이게 없으면 안 되는데. 여러분 어떡해요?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laughs> 큰일 났네. 왜 이런 게 없지? 여러분 저 찾았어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어떡해. 나 너무 행복해. 여기 있어요. 아, 너무 기쁘다. 지금 완전 기쁨. 와, 드디어 샀습니다. 십 년 감수했네. 네, thank you.
여기 센트럴 플라자 왔으니까 그냥 한번 쑥 둘러보고 갈게요. 제가 태국을 너무 무시했나 봐요. <laughs> 옛날에 남미 불가리아에서 진짜 이거 찾아 삼만리 했거든요. 근데 결국은 못 구했어요. <laughs> 그때 조금 촬영에 어려움을 겪었던 생각이 나가지고 혹시나 못 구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있네요. 여기도 맛있는 거 많이 파네요. 어머, 이거 솜사탕 아니야? <laughs> 솜사탕도 팔아. 어머, 얘 진짜 귀엽다. <laughs> 구름이 예쁘구나. 병아리도 예쁘구나. 오늘도 아러이 원밧에 왔습니다. <laughs> 아, 배고프다. 너무 정신없이 다녔어. 오늘은 여기 앉을까? 여기 앉아야겠다. 오늘은 생선 튀김을 먹을 거예요. 이게 얌운센인가? 계속 얌운센을 찾고 있는데. 얌운센?
Yes.
얌운센? 예, 오케이. 예, 얌운센 맞대요. 이거 먹어봐야겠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진짜 엄청 빨리 나와. 이거 생선 튀김. 이거는 얌운센 누들 샐러드 같은 거예요. 어, 이거 소스 되게 맛있어 보여. 이거 내가 아는 그 소스 같은데. 그리고 이거. 이거 두 개 시켰어요. <laughs> 어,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파리가 앉아가지고 이걸 빼야겠다. 어, 밥. 맛있어. 밥맛밖에 안 나는데 맛있어. 어, 이거 생선튀김 소스에. 이거 민물 생선일 텐데 전혀 그런 흙냄새나 이런 게 안 나네요. 이건 뭐지? 뭐를 같이 튀긴 것 같은데? 이거는 허브 같고, 그쵸? 딱 야채 튀김. 맛있어. 드디어 얌운센을 먹네요. 근데 비주얼이 좀 그런데? 음! 괜찮은데? 근데 야채랑 같이 먹어야겠다, 이렇게. 아, 이게 얌운센이구나. 돼지고기도 들어가 있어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생선튀김? 오늘은 다 성공이다. 얌운센 잘하는 집은 진짜 맛있다 그러던데. 처음 먹었을 때는 맹맹한데 바로 매콤함이 확 칩니다. 하얘서 매콤하지 않을 것 같죠? 근데 되게 상큼한 매콤함? 맛있네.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이 생선튀김이 마음에 든다. 그리고 이 소스가 맛있잖아요. 이 매콤한 거. 이거 시키면 생선이랑 야채를 동시에 먹는 거야. 이 야채튀김 엄청 맛있어요.
어제 그냥 밥이랑 이거랑 같이 시켜서 먹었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따뜻하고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이거 제가 <laughs> 뒤척이고 싶어서 뒤척이는 게 아니라 말라가지고 그냥 한 입에 먹어야겠다. 고수랑 해서 한 입에 먹어야겠다. 안 풀어져요. 한 그릇은 비웠고요. <laughs> 이 차전. 튀김인데 왜 이렇게 깔끔하지 맛이? 느끼하지가 않고? 양념한 거랑 그냥 허브 넣고 튀긴 거랑 둘 중에서 뭐 먹을까 했는데 깔끔한 게 먹고 싶어서 양념 안 된 걸로 시켰거든요. 잘 시킨 것 같아요. 지금 매운 소스가 같이 나오니까. 와, 생선튀김이 양이 많은데요. <laughs> 남은 시간 동안 안 먹어봤던 태국 음식 먹는 거에 좀 집중을 해보려고요. 밥에다 올려서. 얌운센에 들어간 돼지고기가 맛있어. 야채튀김. 근데 이게 뭐를 튀겼는지 모르겠어요. 메인이 되는 이 감자 같은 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감자는 아닌 것 같아요. 어머, 여기도 벽화 있네요. 람빵에도 벽화가 엄청 많아. 여기는 람빵 아트센터래요. 디테일이 있어, 람빵이. 오늘 계획한 거는 다 했으니까 이거 가는 길에 있는 사원이거든요. 그냥 쑥 둘러보고 갈게요. 사원 안에 이렇게 멋진 차가 있네요. <laughs> 벤츠. 완전 올드 카. 아, 이것도 목조 건물이다. 아, 이 건물 멋있다. 이렇게 북 부스도 있어요. 책이 있네, 책이. 아, 안으로 들어가 볼 수도 있나 보다. 어, 저는 너무 낡아서 사용 안 하는 데인 줄 알았는데 뭔가 기분이, 아, 이런 분위기예요. 엄청 낡았어요. 이렇게 짐 같은 거 안 쓰는 가구들 그냥 놔뒀구나. 어머, 나 무서워 여기. 너무 지금 방금 바닥이 삐걱거렸어요. 음, 팬이 너무 앤티크하다.
반대쪽에도 문이 있습니다. 나가면 역시 사원에 빠질 수 없는 건 개야. 지금 해질 때가 돼가지고 하늘이 노랗게 물들고 있습니다. 게이트에 이렇게 good luck이라고 <laughs> 적혀있어. 사원이랑 안 어울린다, 괜히 이 단어가. 오늘도 배가 고파서 야식을 먹습니다. 이게 들어가 있네. 이건 뭐지? 아, 배고파. 제가 돌아다닌다고 바빠서 거의 점심 겸 저녁을 먹으니까 지금 딱 이 시간이 되면 배가 고파요. 지금 열 시인데 배가 고파서 이거 하나 사왔어요. 이건 양이 조금이니까 먹어도 되겠죠?
Nope.
이거 한번 먹어보자. 어, 엄청 매콤하지만 저는 한국의 맛을 느끼기 위해 불닭 소스를 조금 첨가하겠습니다. 이거 먹어보자, 이거. 뜨거울 때 먹어야지. 아, 떡갈비. 딱 떡갈비 맛이네요. 아, 이렇게 배고픈 걸 못 참겠지? 요즘 밤만 되면 그러네요. 말도 잘 안 된다. 아, 살을 좀 빼가지고 가야 되는데. 한국 가면 분명히 찌거든요. <laughs> 제가 알아요. 제 패턴을 아는데 살을 좀 빼가지고 가야 되는데 야식을 먹네요. 음.